혼자 미쳤지 그게 기억이 안 나. 진짜로 안 나.
반갑어요. 감사합니다.
Yeah.
네.
You already know.
Yes, hey,
이제는 변했어.
이제는 변했어.
처참한 것만은 아니지만 내가
혹시 Okay.
연애는 아니 괜찮니?
I'm fine, thank you, and you, oh you, oh you.
내 노래는 들어봤니?
내 노래 들어봤니?
괜찮니?
이대 say 이대장
다 소리 질러. 네가 떠난 뒤에 난 바보같이 며칠 밤을 새서 기다렸지만 돌아오는 건 없지.
I'm fine, I'm fine, 몇 년이
지난 후에
나 can live without you.
I'm fine, thank you, and you. PS 우리 앨범을 통해서.
뿐만 아니라 이 문화재를 즐기기 위해 타학교 학생들도 와 계시잖아요. 저희 이화여대에서는 아직 한 번도 안전사고가 난 적이 없어요. 네. 그래서 올해 이화여대 축제에서도 안전사고 없이 저희 자랑스럽게 축제를 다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로이킴이 왔는데 여러분 이대인의 그 <laughs> 명예를 다시 한번 드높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
그럼 네, 빨리 맞이해 보겠습니다. 네, 로이킴입니다.